안녕하세요. 저는 밤을 다 하는 그 예찬입니다. 오늘은요, 누나가 지금 방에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몰래 이걸 샀습니다. 뭐냐면요, 이거입니다. 리자몽인데요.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가 이거 뜯어놔가지고 원래 그냥 그래가지고 엄마가 자 이렇게 해서 오 안에 포장지가 들어있네요. 자 보세요. 오 여기 설명서가 있군요. 잠시만요. 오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자 이제 포장을 뜯어볼게요. 오 이렇게 돼 있어요. 포장을 이렇게 어떻게 되는 거죠? 이거 음, 어떻게 되는 건지. 리자몽이 먼저 나왔네요. 포켓볼은 왜 안 나올까요? 이거 예! 잠시만요. 포켓볼이 안 나와. 안 나오는데요? 이거 뭐지? 오, 오 됐습니다. 자 이렇게 됐는데요. 자 이거 보세요. 리자몽 날개가 있죠? 여기 목도 움직이고요.
한번 잘 보여주세요.
꼬리도 움직여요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. 리자몽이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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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도 있습니다. 날개도 움직여요. 신기하죠?
음.
아 죄송한데 제가 이걸 안 보여줬어요. 죄송합니다. 자 이거 포켓볼에 들어가는 방법이 있어요. 자 먼저 다리를 이렇게 좁혀주고, 잠시만요. 설명서를 보고 해야 되겠네요. 어떻게 하냐면 먼저 첫 번째 이렇게 하고, 첫 번째 리자몽을 이렇게 해주세요. 어이? 손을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날개를 접혀주세요. 왕 날개를 앞으로 접어주세요. 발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두고 그다음에 왕날개를 접혀주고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상 어, 이렇게 해서 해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꼬리를 덮였죠? 그 다음에 여기 동그란
맞아.
꼬리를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완성! 자, 오늘 여기까지 마치게요. 안녕!